샬롬, 저는 하나님의 성대한 꿈 성균관대학교 씨씨에서 섬기고 있는 이원재 순장입니다. 어, 저는 방학 기간 동안 반도체 기업에서 인턴 생활을 하며 세상 속에서 일하는 삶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수년간은 반도체 엔지니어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겠지만 제가 마음속 깊이 품고 있는 소망은 세상과 복음이 있는 선교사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풍삼 독자 여러분도 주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소명을 바라보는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바울은 빌립보서를 마무리하며 성도들에게 간절한 권면을 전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마음을 지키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선 이에서 삼 절에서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두 여성 리더에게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고 권면합니다. 당시 두 사람은 빌립보 교회에서 영향력 있는 일꾼이었지만 의견의 차이로 어려움을 겪고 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은 교회 내에서 분쟁을 일으켜 바울에게 꾸중을 들을 형편에 있었으나 바울은 그들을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오히려 과거 저들의 복음을 위한 수고와 헌신을 기억하며 서로 화해하여 공동체 내에서 한 일원으로 지낼 수 있도록 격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사 절, 바울은 단호하게 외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바울이 빌립보서를 썼을 당시 그는 로마 감옥에 수감되어 있었습니다. 그의 손목에는 쇠사슬이 채워져 있었습니다. 금방 풀려날지 혹은 죽음을 맞이하게 될지 알 수 없는 불확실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바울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본다면 바울이 기뻐할 수 있는 조건은 하나도 없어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자신의 상황을 한탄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오히려 항상 기뻐하라고 빌립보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그는 단순히 기분 좋게 살아라 정도의 권면이 아니라 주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기쁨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그가 말하는 기쁨은 상황이나 감정에 따라 흔들리는 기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주어지는 내면의 확신과 평안에서 비롯된 진짜 기쁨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 이미 잘 알고 있듯이 우리의 인생에는 기쁜 순간들뿐만 아니라 슬프고 괴로운 일들도 많습니다. 반복되는 실패, 인간관계의 상처, 질병과 고통, 미래에 대한 불안까지 우리는 매일같이 수많은 염려의 이유들과 마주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바울은 육 절에서 이 모든 염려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모든 일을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염려를 품는 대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오라고 우리를 초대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릴 때 칠 절에서 말하듯 모든 지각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평강은 단순한 심리적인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상황을 아시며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고 계심을 믿는 믿음에서 나오는 깊은 평안입니다. 어, 대학교 새내기 때부터 풍섬 큐티를 할 때마다 이 영상을 챙겨보던 제가 어느덧 스물네 살이 되어 졸업을 앞둔 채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무려 육 년, 제 인생의 사분의 일가량을 함께한 너무나도 소중한 이 공동체이지만 언제나 기쁨이 넘치는 일만 있던 것은 아닙니다. 어, 지난 겨울 저는 갑작스레 대표단 사역을 제의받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대표단 경험이 있었기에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어 긴 고민을 하지 않고 곧바로 결단을 했습니다. 어, 지금 돌이켜보면 제 안에 당연히 잘해낼 것이라는 교만함이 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힘든 순간들이 다가왔습니다. 학업과 아르바이트, 대표단 사역까지 주어진 것들을 감당하기 위해 수면 시간을 줄였고 어, 나중에 가서는 잠을 아예 포기하는 순간도 있었습니다. 이런 일상들이 반복되자 기쁨으로 진행해야 될 캠퍼스 정기 모임도 어, 시간이 갈수록 해야만 하는 과제처럼 느껴지게 되었습니다. 어, 그렇게 혼자 힘들어하고 있을 때 어느 날 대표단 지체들이 저에게 영상을 찍어 보내주었습니다. 어, 이십 초 정도밖에 안 되는 짧고 웃긴 영상이지만 어, 굳이 말하지 않아도 제 힘듦을 알아주고 또 곁을 지켜주는 동역자들의 마음이 느껴져 하염없이 눈물이 났습니다. 어, 그제서야 돌아보니 하나님께서는 제게 이미 모든 것들을 허락하셨음을 깨달았습니다. 정말 당연하게 생각하던 내 옆에 동역자들, 주어진 사역의 자리들, 그리고 사랑하는 아들 순원들까지 제 삶은 충분하다 못해 기뻐할 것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변한 환경은 없지만 비록 몸은 힘들더라도 기쁜 마음으로 남은 사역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는 압니다. 기쁨이란 어, 상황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자리를 바꾸는 선택임을 말입니다. 어, 풍삼독자 여러분, 혹시 기쁨을 잃어버린 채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지 않으신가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사방에 염려할 것들로 가득합니다. 우리의 기쁨을 빼앗고 마음을 요동치게 하는 수많은 일들과 사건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으로 함께 살펴보았듯이 기쁨은 상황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 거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오늘 하루 염려를 기도로 바꾸고 혼란스러운 마음을 평안으로 채우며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삶을 선택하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한 번 더 읽고 끝내겠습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샬롬.